안녕하세요. 꽃언덕입니다. 아, 여기 새로 난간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요즘 식재해 놓은 게 있는데, 요즘 날씨도 뜨겁고 해가지고 얘네들 물 안 주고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물도 안 주고 있는데 소나기가 지금 두 바탕이나 왔어요. 오늘 두 바탕이나 여기 소나기가 왔는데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이렇게 비 맞고 뜨거운 햇빛, 햇빛 받으면 얘네들이 괜찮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비가 왔는데 저기 일본 쪽이나 이런 데 태풍이 지나가서 그런지 굉장히 시원합니다. 어, 비 맞고 뜨거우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했는데 지금 굉장히 밖이 시원하네요. 창문 열어보니 시원하고 애들은 아직은 그렇게 비를 많이 맞진 않았어요. 여기가 창틀 턱 안쪽이고 그 창틀 턱하고 이렇게 경사가 있어서 이 창틀을 막고 이렇게 튕기는, 튕기는 게 높아가지고 비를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도 비가 한 방울씩 오는데 이렇게 한 방울씩은 여기에 들어옵니다. 조금 많이 맞고 더위를 지내려면 걱정될 텐데 이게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다육이들이 비 맞고 더울까 봐 걱정이에요. 음, 요렇게 밑에 아이들은 비를 안 맞거든요. 이 위에 얘네들이 있어주는 바람에 이 밑에 애들은 비를 안 맞아요. 우정, 어, 수돗물을 주, 줘야 돼. 물을 먹을 수 있거든요. 뭐 굉장한 소나기가 온다면 모를까? 얘네는 걱정이 안 되는데, 그리고 대품이고 오래 묵은 아이들이라서 얘네는 어떠한 상황이어도 잘 버틸 거라고 생각해요. 어, 나나오쿠미도 네, 잘 버틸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근데 이제 요 아이들이, 요 새끼, 이렇게 얘네도 작지만 꽤 묵은 아이들이긴 해요. 근데 이제 분갈이를 해서 걱정이에요. 비 맞고 더울까봐 이렇게 걱정이랍니다.
얘네는, 요 아이들은 분갈이 아직 못 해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비를 맞아버렸어요. 금방 소나기가 와가지고. 그래도 이게, 이것도 이렇게 틀 안쪽에 있어서 많이 맞진 않았어도 그래도 비가 맞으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얘가 말랑말랑 했었는데 길바, 이게 마디바, 아니 마디바가 아니, 제, 제이디 스타금, 얘가 말랑말랑해서 왔거든요. 얘가 말랑말랑해서 왔는데 이렇게 어제도 밤에 소나기가 왔었는지 이렇게 뻣뻣해졌어요. 이렇게 빳빳해졌습니다. 이것도 말랑말랑해져서 왔었는데 제이드 스타금, 진짜 이렇게 하면 말랑말랑 했었는데 퍼졌네요. 이런 애들 다 지금 풀분에 있어서 있고 분갈이 못 해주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비를 맞아 버렸어요. 음, 요것도 다 지금 분갈이 대기 중이랍니다. 지금도 또 심심해서 얘네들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laughs> 해줄까 말까 하고 있어요. 근데 비를 맞아 버렸어요. 여기 비닐로는 제가 문 닫고 에어컨 켜고 있으면 밖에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태풍이 어느 정도 강하게 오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얘네들 가벼운 애들은 바람이 많이 불면 들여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창문 닫고 있을 때 바람의 세기가 어느 정도인가 확인하려고 이거를 이렇게 묶어놨어요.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불면 가벼운 아이들은 들여놔 주려고요. 이런 아이들은 되게 가볍거든요. 이렇게. 얘네들 요즘 오늘도 분갈이 몇 개 해야 되는데 비 맞아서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이렇게 바람 확인하는 비닐입니다. <laughs> 창문 열어보고 확인 안 해도 오며 가며 비닐로 얼마만큼 펄럭거리나를 보면서 바람의 세기를 확인하려고 이렇게 걸어놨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